전도사님, 예수님이 서른세 살에 죽으셨다는 말은 성경 어디에 나오나요?
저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. 어렸을 때 교회에서 맨날 들었거든요. 예수님이 삼십 세에 사역을 시작하셔서 삼십삼 세에 죽으셨다는 거예요. 근데 아무리 성경을 찾아봐도 삼십삼 세에 죽으셨다는 말이 없어요. 삼 년간 사역하셨다는 말도 없고요. 아니 도대체 어디에 그 말이 써 있는 거야. 제가 이거를 나중에 대학원 가서 답을 알게 됐어요. 이 누가복음에 보면요, 예수님의 나이가 나오거든요. 누가복음 삼 장인데요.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. 그러면 삼 년간 사역했다는 건 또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이건 요한복음을 봐야 돼요. 우리가 복음서라고 하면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 이렇게 네 권을 복음서라고 하죠. 이 복음서는 예수님의 일대기를 담은 책인데요. 이 네 권의 복음서를 사복음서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중에서 세 권만 따로 떼어내가지고 공관복음이라고 해요. 같은 관점으로 바라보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마태, 마가, 누가 이 세 권은 큰 틀이 비슷합니다. 그런데 요한복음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이 있는데요. 바로 시간순으로 적었다는 거죠. 어, 이것을 한번 우리가 여행 갈 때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시간순으로 여행 일기를 적을 수도 있지만 또 장소에서 일어난 일 순으로 적을 수도 있죠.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있었던 일, 공항에서 있었던 일, 외국에서 있었던 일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요. 이게 만약 공관복음의 관점이라면 여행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 이렇게 순서대로 적는 것, 이건 시간순으로 적은 거죠. 이게 요한복음의 방법입니다. 그러면 도대체 삼 년이라는 게 요한복음 어디에 나오느냐? 그것은 요한복음에서 유월절이 세 번 나오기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. 이스라엘에서 유월절은 우리나라의 설날처럼 큰 명절이거든요. 어, 쉽게 말해서 유월절이 세 번 지나갔다? 그러면 아, 삼 년이 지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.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나서 요한복음 이 장에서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. 또 사 장에서 사마리아를 거쳐 다시 갈릴리로 가신 장면이 나옵니다. 이 사역 중간에 요한복음 육 장에서 또 유월절이 가까이 왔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 칠 장에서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셨죠. 마지막으로 유월절, 이때 예수님께서 죽으셨죠. 이렇게 세 번의 유월절이 지나서 우리는 공생애 삼 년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. 사역을 시작하신 것이 삼십 세, 삼 년의 사역, 그래서 삼십삼 세쯤 죽으셨다라고 말하는 거죠.